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귤핀입니다. 네, 2018년 9월 10일. 아, 네, 9월 10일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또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다름 아니라 또 뭐, 이미 벌써 눈치채신 분은 눈치채실 거예요. 아, 이거 또 이 사람 또 여기 통돌이 까러 왔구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번엔 통돌이가 아니에요. 뭐냐면 바로 요번에는 스캐빈저 황금 보물함입니다. 네, 스캐빈저 황금 보물함. 다들 이거 좀 이렇게 클로저스를 많이 플레이 해봤다 하면은 아실 거예요. 막 이런 특수 던전 같은 거 막 이렇게 여러 번 돌리다 보면은 나오는 것들이죠. 한 판에 한 개씩 나올 때도 있고, 운 좋으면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이거에서 이제 나오는 이 말레 크리스탈이 하나당 30만원짜리입니다. 네, 하나당 30만원짜리인데 이 한 개가 한 개부터 330개짜리까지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인생 역전이 기회가 있어요. 그럼요. 이거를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시청자분 중에서 아프리카 닉네임이신 우리 블랑리즈님, 그리고 인게임 닉네임이신 일루전 소드님이, 1000개. 네, 스캐빈저 황금 보물함 1000개 대리까기를 이렇게 맡기셨습니다. 저것도 대리를 하시는 건가? 아유, 물론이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게 있으면 무엇이든지 대리는 해드립니다. 네. 하지만 결과는 믿지 마세요. <laughs> 여태 동안 결과가 만족스러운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 결과는 책임을 못 집니다. 뭐든지 우리 시청자분들 원하신다면 대리는 항상 해드립니다. 네, 그럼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거 좀 개수도 많고 또 시간도 시간이니만큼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좀 이번엔 색다른 대리각입니다. 네, 스캐빈저 황금보물함. 야, 썸네일도 하나 찍긴 해야 돼. 자, 이렇게 지금 이걸로 썸네일을 한 장 찍자고. 이제 나올 거야. 오케이, 됐어. 자, 썸네일 한 장 찍고, 썸네일도 일단 찍어야 되긴 하거든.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이것도 하나 찍어주고. 자, 이러면 됐구나. 오케이. 됐어. 자, 이것도 한번 찍어줘야 되긴 하거든. <laughs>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세요. PC분들 우측하단 모바일분들은 화면 터치 후 추천 일찬, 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캐빈저의 황금 보물함 1000개 까기. 네, 1000개 까기 과연 여기서 얼마나 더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100개씩 까시면 됩니다. 좋았어요. 100개씩 까보도록 하죠. 자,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셀 필요가 없구만. 자, 5개 한번 나왔고요. 5개 한번 나왔고.
5개! 아, 광클이다! 유한! 아야, 5개 한 번 더. 5개, 5개. 일단 5개 이상이 안 보이거든? 야, 잠깐만. 너무 많이 깠는데, 방금? 기다려봐. <laughs> 167개거든요, 현재. 지금 일단은, 61개까지 더 깝시다. 200개 한 번에. 야, 그냥 막 가다가, 씨. 이거 엔터 치고 있다. 10개 한 번 떴습니다. 5개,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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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됐습니다. 자, 일단 200개 갔습니다. 야, 일단은, 그래도 최소 53개는 더 먹었다? 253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200개 깐 결과 253개가 나왔어요. 53개 일단 더 이득입니다. 네. 200개 까서 일단 253개 나왔고요. 자, 그러면 바로 100개 이어서 더 가봅시다. 자, 엔터. 간다. 5개, 5개. 좋아. 야, 오! 야, 100개! 100개 한 번 나왔어. 100개라니. 좋아. 야, 아직 얼마까지도 안 하는데 벌써 100개가 나왔어! <laughs> 자, 일단 벌써 100개가 나왔습니다. 지금 뭐냐, 지금 779개인데요. 총 한 221개. 네, 221개에서 100개가 나와가지고 지금 381개. 자, 일단 381개 나왔고요. 아, 좋습니다. 아, 일단은 야, 일단 100개가 나오네? 어? 야, 씨, 잠깐만 기다려봐. 난 그렇게 까도 100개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100개가 뭐야? 어? 10개도 나온 적도 없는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약간 씁쓸하구만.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된다면 좋은 거지. 좋았어. 자, 봅시다. 저는 500개 열어서 599개 먹었죠. <laughs> 그래요? <laughs> 99개 더 이렇게 이득 받구만. 야, 일단은, 그러면 지금, 뭐냐, 제가 아직 와닿진 않지만 이득이긴 한 것 같거든요? 이득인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 가봅시다. 자, 일단은 700개까지 맞춰보죠. 자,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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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자, 다섯 개 일단 한 번 떴고, 다섯 개 또 떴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또 한 번 더 다섯 개. 다섯 개 또 떴고요. 다섯 개 또 떴고. 야, 다섯 개 잘 뜨는데?
자, 일단 700개까지 깠습니다. 자, 300개 결과 지금 480개 나왔습니다. 네, 일단 180개 더 나왔거든요, 지금 현재. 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세요. 지금 현재 180개 더 이득 받습니다. 자, 일단 300개 깐 결과 480개. 100개 한 번이 상당히 컸어요. 아, 야, 일단 괜찮은데? 지금? 아직 시작은 좋아. 아직 시작은 좋아, 일단. 우연님 어서오세요. 자, 계속 가봅시다. 자, 일단 100개 더 가보도록 하죠. 600개까지. 자, 연타, 연타. 와! 아니, 뭐야, 진짜.
LL 우여 LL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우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뭐냐, 진짜? 어?
자연 이반짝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야, 이제 뭐냐 소리가 났어. 아, 네, 자연의 반짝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또 100개가 나왔는데? <laughs> 어? 야, 또 100개가 나왔는데? 어? <laughs> 아, 채창이 너무 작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컨트롤 누르면 더 커지죠? 어. 야, 또 100개가 나왔어. <laughs> 야, 지금 686개 남았거든요. 지금 뭐냐, 야, 반타작도 안 깠어. 야, 반도 안 깠어, 지금. 어? 야, 지금 반도 안 깠는데, 개수는 벌써 602개. <laughs> 야, 일단 계속 가볼까? 일단 86개 계속 가봅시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일단 600개까지 가도록 하죠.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10개, 10개 한번 나왔습니다. 야, 난 그토록 안 나오던 10개가 여기서 그냥, 뭐냐, 돌 굴러가듯이 보이는데? 5개, 5개. 아, 야, 이런. 딱 못 맞췄어. 아, 불편한데? 아씨. 이거 600개 안 돼가지고 살짝 불편한데? 하나 잘못 갔다. 지금 일단 710개. <laughs> 자, 일단 뭐냐, 599개 남은 상태에서 지금 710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내가 하나 이거 잘못 갔구만. 이거 약간 불편하거든, 지금. 바로 99개 더 까자. 불편하다. 빠르게 가봅시다. 오야, 5개, 10개 바로 떴어요. 5개. 자, 500개 만듭시다. 5개. 야, 이거 이러다 진짜 뭐냐, 한 번 또 대박 터지는 거 아니야? 일단 지금 현재만 봐도 일단 충분히 이득이에요. 100개가 두 번이나 나왔어요, 지금. 자, 5개. 오케이. 자, 일단은 100개 또 가본 상태. 지금 반타작 깠습니다. 네, 반 까서 지금 834개를 모았어요. 야, 이거는 끝났는데?
<laughs> 야, 이거는, 뭐냐, 이미 지금 충분히 끝났는데? 어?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 뭐, 이제, 아, 이거 뭐, 나머지 반은 뭐, 그냥, 편안하게, 이거 그냥, 충분히 그냥, 그냥 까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맘 편히 까도 될 것 같아. 10개. 5개, 이 와중에 또 10개, 5개는 또 잘 뜬다. 자, 100개 더 가봅시다. 자, 5개 또 떴고요. 5개. 야, 5개, 10개 잘 뜬데, 5개, 10개 바로 또 뜨고. 5개 또 떴습니다. 10개 또 뜨고. 야, 10개도 왜 이렇게 잘 뜨냐? 난 그렇게 안 뜨던 10개가, 자, 마지막 딱 100개 더해서 981개. 야, 이거 일단은, 야, 지금 뭐냐, 19개만 더 먹으면 일단은, 본전이거든? <laughs> 야, 19개만 더 먹으면 일단 본전이야. 근데 지금 아직 400개나 더 남았어. <laughs>
LL5여 LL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언제 또 이렇게 뭐냐, 또 이렇게, 스캐빈저 황금 보물함을 까다 보니까 12시가 넘었네요, 님들. 12시가 넘었습니다. 네, 추천이 초기화 되는데, PC분들 우측 하단, 모바일분들은 화면 터치 후 추천 절차, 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마워요.
사신의 드로킥 김여문 음하하핫 자연이반짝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오늘 up 버튼 누르면 이렇게 뭐냐, 스캐빈저 황금 보물 하면서 100개 나올 거야. <laughs> 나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니언 레비아 제니 K 블랙레드 KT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우연님 또 뭐냐, 12시 되자마자 바로 또 이렇게 추천을 누르셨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어서 우리 음하님, 사신의 드로키님, 비명우님, 자연의 반짝이님, 블랑대주님, 킨트님, 별개별개님, 유니온 레비아님까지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우리야 룸미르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눈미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laughs> 늦었더라고. <laughs> 야, 이거 그냥, 100개 더 바로 까봅시다. 평화롭게 까자고.
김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킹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5개, 5개. 아, 좋아. 야, 일단, 뭐야, 벌써 이미 1000개 돌파했어요. 5개. 지금 300개나 남았는데, 1000개가 돌파했습니다. 벌써 이미. 엄청난 이득이야. 5개, 5개. 자, 5개 또 나오고, 야, 5개 계속 나오는데? 잠깐만. 이런. <laughs> 야, 이거 맞추기 힘든데? <laughs> 야, 나도 모르게 계속 누르다 보니까, 야, 이거, 씨. <laughs> 야, 100개 단위 맞추기가 힘든데? 야, 98개 빨리. <laughs> 얼른 돌려줄게. 기다리고 있어. 5개. <laughs> 자, 일단은 뭐냐, 자, 일단 200개까지 바로 맞춰봅시다. 10개. 바로 또 10개 뜨고요. 자, 5개 나왔습니다.
구름님 추천 감사합니다.
10개. 자, 한 번만 더. 아, 네, 뭐냐, 우리야, 주릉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됐어. 자, 일단 지금 현재 뭐냐, 800개 깐 결과. 아, 네, 800개 깐 결과 지금 1231개. 이건 뭐 끝났어요. 이미 충분히 이득입니다. 이득이 넘치고도 남는데요? <laughs> 800개를 까서 1231개가 나왔어요, 지금. 야. <laughs> 되게 많이 나왔어. 왜 갓개미 기능을 안 쓰시죠, 거죠? 템 나누기. 아, 이렇게 <laughs> 100개씩 나누어서. 아, 그래. 야, 요즘에 나온 것들이죠. 야, 그래도 좀 많이 나왔으니까 50개씩 나누어서 까볼까? 요즘에 뭐냐, 우리 클로저스에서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아이템 나누기. 아이템 나누기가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컨트롤 누르고 클릭을 하면 이제 그 개수만큼 이렇게 나누어서 쓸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나눠서 쓸 수 있는데, 바로 그럼 50개씩 계속해서 까봅시다. 자, 일단 200개 남았거든요. 바로 가보죠. 자, 가봅시다. 자, 10개, 10개 한번 나왔고, 50개 중에서 벌써 또 10개 한번 나왔어. 이 무슨. 자, 5개 나왔고, 자, 일단 5개, 10개 한 번씩 나왔습니다. 자, 바로 다음 한 번 더 세트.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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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나왔고, 10개, 5개, 5개, 4번에 10개 한 번, 5개, 야, 5개, 5번에 10개 한 번? 야, 너무 잘 뜨는 거 아니야? 어? 왜, 이거, 씨, 나도 좀 모아볼까? 나도 모으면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1000개? 이거 한번, 야, 좀 솔깃한데? 어? 모아서 나도 한번 까볼까? 근데 모아놓고서 보면은 1000개 나오면 어떡하지? 1000개 깠는데 1000개 나오면? 아, 야, 씨. 이거 뭔가 배가 많이 아픈데? 어? 야, 지금 얼마냐, 이게? 일단 이거 계속 까봅시다. 한 세트 더. 자, 한 세트 더. 자, 10개, 5개. 10개. 야, 10개 두 번 떴어. 10개 두 번에 5개 한 번? 와, 야, 무슨. 자, 일단 마지막 한 세트거든요. 50개가 마지막 한 세트인데, 기다려봐. 지금 값이 얼마인지 계산 좀 해보자. 이거 먹어버리는 거는 나중에 뭐냐, 우리, 주인이신 우리 뭐냐, 블랙니주님이 드셔야 되니까 계산기로 한번 두드려보자고. 어디냐, 계산기. 기억, 기억, 기억. 여기 있다. 자, 계산기 나왔어요. 1445 곱하기. 아, 왜 더하기야, 더하기야. 왜 더하기야. 왜 더하기야, 더하기야. 1445, 곱하기, 그리고 30. 4억 3천?
야, 아니야. 일단은 뭐, 그래도 뭐냐, 성공적이니까, 이 부금을 들어서 안 되지. 나도 모르게 이 부금을 들어버렸네. <laughs> 야, 잘 뜬 것 같은데? 야, 일단 뭐냐, 1000개를 까서 그 본전을 먹으면 3억이거든요? 근데 아직 50개가 더 남았고, 지금 벌써 아직도 4억이에요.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더 남았습니다. 더 까도록 하죠. 자, 가봅시다. 10개 한 번, 5개 한 번, 5개 3번, 5개 4번? 아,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 1520개 전부 나왔고요. 계산 한번 해봅시다. 1520개 곱하기 30만원. 야. 일단 뭐냐, 지금 원래 본전은 3억이거든. 그러니까 1억 5,600만원이 현재 벌린 겁니다. <laughs> 왜 누가 1520개라고 말한 적 있어? 아, 그래? 누구야? <laughs> 아, 그러네. 야, 위에 뭐냐, 우리 비명우님이 딱 1520개 정도 때려놔 하니까 진짜 1520개 떴는데? <laughs> 야, 씨, 뭐야, 미래에서 왔어? 씨, 예지 능력이 엄청 뛰어난데? <laughs> 야, 일단 이렇게 지금 깐 결과, 씨, 야, 일단은 1억 5,600만원을 이득 받습니다. 1억 5,600만원이면 어마무시한 돈이에요, 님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럼요. 야, 지금 총 4억 6,600만원 이렇게 일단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야, 이거 괜찮은데? 나도 이거 1000개 모을까? <laughs> 나도 이거 1000개 모을까? 일단 정확하게 하면 520개 더 나왔네. 말레 크리스탈이 520개 더 나왔습니다. 씨, 이거 혹하는데요? 일단 100개가 두 번이나 나왔어. 와. 나도 조금 지금 약간 좀 멍 때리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잘 떠왔던가? <laughs> 내가 이렇게 잘 떴던가 하고 있거든, 지금? <laughs> 야, 일단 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님 저거 풀개 업적에서 오합 퀘스트 보상 좀 모았어요. 아, 그 뭐냐, 이 보통 스캐빈저 황금보물함이 업적 퀘스트에서 상당히 많죠. 업적 퀘스트를 보면은 막 여러가지 이런 뭐냐, 그 플레이를 하면 개인 클리어 같은 걸 하면 이제 스캐빈저 황금보물함도 이렇게 주기도 하고, 뭐 이건 마이크긴 하지만 이것도 마이크로도 주고, 여기 뭐 이제 뭐 오합을 이렇게 돌리면은 뭐 이제 5개도 주기도 하고, 업적으로도 이게 참 많이 주는 겁니다. 저 가끔 저런 것도 많이 주긴 하죠.
일단 이렇게 까본 결과 지금 현재 1520개, 네, 총 포함, 가격으로 4억 5,600만원. 네, 일단 1억 5,600만원 이득 봤습니다! 야, 이게 얼마만에, 뭐냐, 성공적인 마무리냐, 진짜 눈물 난다. 그럼, 야, 얼마나 성공적인 마무리야, 진짜 눈물 난다. 내가 야, 매번 이게 뭐냐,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대리 까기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진짜, 거짐 다 만족스럽지 못하게 이렇게 해드렸었는데, 이 얼마만에 성공적인 마무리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330개 나옴, 아, 뭐냐, 아쉽지만 330개는 나오지 않았어요. 330개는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100개 두 번이나 뜨긴 떴거든. 100개 두 번 뜨고, 지금 현재 한 1억 5,600만원 정도 이득은 벌긴 했거든. 이야, 이 정도면 괜찮지. 좋지. 아주, 뭐냐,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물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뭐 아무튼 뭐냐, 5개, 뭐냐, 10개 또 많이 뜨긴 했죠. 자, 이렇게 뭐냐, 스캐빈저 황금보물함 1000개 까기, 좀 약간 신박한 이 대리 까기도 좀 이렇게 해봤는데요. 우리 뭐 시청자분들이 뭐냐, 원하시면 저는 언제든지 다 해드립니다. 네. 다 해드리긴 하지만 결과물은 좋지 못한다는 점, 그 점도 참고해주시고, 시청자분들 원하신다면 다 해드리죠. 물론이죠. 아, 이렇게 뭐냐, 2018년 9월 이제 12시가 넘어서 9월 11일이 됐네요. 네, 9월 11일. 이제 시청자분, 이거 뭐냐, 스캐빈저 황금보물함 1000개 까기. 네, 1000개 까기 일단 녹화를 종료합니다. 엄청나게 이득 봤어요? 아? 520개라니. 나도 저렇게 좀 떴으면.